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윤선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러쿵저러쿵 서론은 각설하고 바로 바이비트 수수료 페이백 인증으로 시작해볼게요. 제가 여기에서 지금까지 돌려받은 금액만 해도 벌써 38만 5864.75 USDT입니다. 전 그저 플랫폼 하나만 제대로 이용했을 뿐인데요. 지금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인데요. 벌써 여기와 제휴를 맺은 거래소만 하더라도 14곳이나 돼요. 이 거래소들 모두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는 게 넘사벽인데요. 다른 플랫폼과 비교해보더라도 테더맥스만큼 혜택을 퍼주는 곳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직접 일일이 다 발품을 팔아봤거든요. 그런데 돌고 돌아 역시 테더맥스였습니다. 바이비트만 살펴본다 하더라도 현재 수수료 30% 페이백에 20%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1인 평균 환급금도 81만 원으로 상대적으로 높은 편에 속하죠. 그럼 이제 거래소를 클릭해 볼 텐데요. 현재 바이비트는 가입자 마감률 93%로 거의 다 마감이 되었죠. 저는 저처럼 바이비트 쓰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가입해 두시길 추천드리는데요. 테더맥스는 고객관리 차원에서 가입자가 100%로 다 차면 가입창을 한동안 닫아두기 때문이에요. 아무래도 나중에 가입하려고 밀어놨다가 가입창이 닫혀져 있으면 그만큼 혜택도 못 받게 되고 한정없이 기다리게 되니까 전 미리 가입해뒀죠. 왜냐하면 바이비트 수수료율은 지정가 0.014%, 시장가 0.0308%로 VIP3 수수료와 유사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거든요. 바이비트에서 VIP3 혜택을 실제로 받으시려면 전일 거래량 조건과 30일 거래량 조건까지 충족시켜야 하는데요. 테더맥스에서는 다 필요 없이 가입만으로 이 모든 혜택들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인기가 많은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이해를 완료하셨다면 이제 바이비트 거래소의 계정을 만들어 볼 텐데요. 그 과정도 쉽고 간단해요. 세 가지 단계를 따라하고 테더맥스의 거래소 UID를 연동해 주시면 되거든요. 이미 바이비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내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 눌러서 계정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아니신 분들은 아니요 버튼 눌러서 계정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혹시 막히시는 게 있으시다면 홈페이지 오른쪽 하단에 상담원 연결할 수 있는 버튼도 있는데요. 대화창을 눌러서 상담원에게 잘 안되는 부분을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회원이 되고 나시면 제공되는 혜택도 엄청난데요. 바로 실시간 페이백과 특별한 파트너십이랍니다. 페이백 신청은 여기 메인 홈에서 거래소는 바이비트로 선택해 주시고 입력창에 방금 가입하신 UID 계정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실시간으로 페이백이 진행되기 때문에 현금 유동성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미 낮아진 체감 수수료에 빠른 현금 유동성까지 합쳐지면 시너지가 배가 되는 거 경험하셨죠? 결국 수익률 상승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테더맥스 한번 써보시게 되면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테더맥스는 탄탄한 기술력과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빠르고 신속한 페이백이 가능하니까요. 22년 8월 최초로 이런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하고 현재까지 23,000명이 넘는 유저들이 여길 쓰고 있으니 말 다 했죠. 게다가 높은 안정성을 바탕으로 거래소와 공식 계약까지 체결했으니까요. 이제는 테더맥스 회원으로서 손해보지 마시고 혜택을 당당하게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현재 바이비트 WSOT 대회에 테더맥스 팀으로 참가하시면 아이폰 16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꼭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테더맥스에 친구 초대하시면 친구와 나와 1+1 페이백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친구와 함께 이 좋은 기회를 누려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엄청 쉬운 방법으로 다양한 혜택뿐만 아니라 참가할 수 있으니 오늘 영상 꼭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상 바이비트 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